민주당은 이십사 일 국무총리이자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에 대한 탄핵 추진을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 시간 만에 입장을 번복하며 발의를 보류하는 등 혼란스러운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민주당의 태도는 정치적 신뢰도와 국정 안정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법적 논리와 정치적 명분이 부족한 탄핵안을 무리하게 밀어붙이려다 국민적 역풍과 현실적 한계에 직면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탄핵 사유로 총 다섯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먼저 한덕수 총리가 총리 재임 시절 쌍특검법에 대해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를 건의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민주당은 이를 내란 행위라고 규정하며 탄핵의 핵심 사유로 제시했지만 거부권 행사는 헌법이 보장하는 권한으로 이를 근거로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헌법적 논리와 배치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또한 백이십삼 비상계엄 계획에 한덕수 총리가 가담했다는 주장을 펼쳤으나 구체적인 증거나 명확한 연관성을 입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 체제에서 헌법재판소 구성에 필요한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하거나 지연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신중히 검토해야 할 사안이며 이를 이유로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무리한 주장으로 평가됩니다. 결국 민주당이 제시한 탄핵 사유는 정치적 수사에 의존하며 법적 근거가 미흡하다는 비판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탄핵은 헌법상 엄격한 기준과 명확한 사유를 필요로 하는 절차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이를 정략적으로 활용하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이십사 일 오후 기자회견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하거나 지연할 경우 이는 내란을 지속하려는 의도로 볼 수밖에 없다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또한 국민의 명령에 따라 내란을 종결시키기 위해 탄핵 절차를 즉각 개시하겠다고 선언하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민주당은 당일 의원총회를 열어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을 만장일치로 당론 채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당은 탄핵안을 이십육 일 본회의에서 보고할 계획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탄핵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 후 민주당은 돌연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박성준 민주당 원내수석부대표는 기자들과 만나 헌법재판관 임명 동의안을 이십육 일 본회의에서 처리한 뒤 한덕수 총리의 태도를 지켜보겠다며 탄핵안 발의를 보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태도 변화는 민주당의 전략 부재와 혼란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탄핵 추진을 강행하려던 민주당이 현실적 제약과 정치적 부담감을 의식하며 스스로 물러선 것입니다. 민주당 지도부 관계자는 탄핵 명분을 쌓기 위해 한덕수 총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는 방향으로 전환했다고 설명했지만 이미 탄핵 추진의 강경 입장을 고수했던 당의 신뢰도는 크게 훼손됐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탄핵 시도를 정치적 겁박이라고 규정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하려는 것은 민주당이 국정을 혼란에 빠뜨리는 조폭 정치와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민주당은 법적 논리가 아닌 정치적 압박과 협박으로 국정을 마비시키려 하고 있다며 민주당의 태도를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안이 국무위원 탄핵 기준인 재적의원 과반 백오십일 명 찬성으로 처리될 경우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거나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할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특히 대통령 탄핵 재적 의원 삼분의 이 찬성 수준의 높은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민주당의 탄핵 추진이 절차적 정당성을 결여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탄핵 추진과 번복은 국정 운영의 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특히 헌법재판관 임명이 지연될 경우 헌법재판소의 기능 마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국가기관의 정상적 운영이 위협받을 우려가 제기됩니다. 민주당이 헌법재판소를 조속히 구성하고 법적 안정성을 확보하기보다는 정치적 공방에만 집중한 점은 당의 책임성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민주당의 탄핵 추진은 헌법적 절차와 국민적 공감대 형성을 우선하지 않고 정략적으로 추진되었다는 점에서 정치적 도구와 논란을 피할 수 없습니다. 탄핵은 헌법상 매우 신중히 이루어져야 할 사안으로 명확한 법적 사유와 국민적 지지가 뒷받침되지 않을 경우 오히려 역풍을 불러올 위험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러한 현실을 간과한 채 정치적 목표 달성을 위해 무리하게 탄핵을 강행하려다 국민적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번 사태는 민주당의 전략 부재와 더불어 책임 정치의 부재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국정 혼란을 방지하고 민생 문제 해결에 집중하기 위해 여야 모두 협치와 소통의 자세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주당은 탄핵 추진 대신 국민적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정책적 대안을 제시하고 국정 안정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탄핵은 헌법적 절차를 준수하며 국민적 공감대와 법적 명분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정쟁의 도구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이 국정 책임 정당으로서의 본분을 되찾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민생 회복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정치적 혼란을 극복하고 신뢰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입니다.